To apologize. Good enough for me to try to forget the real you. I hate it when you break my heart, but I hate you more when you love me a little. I'd rather get nothing at all, 'cause I hate you more when you love me a little. When you love me a little. Oh, can't believe.
안녕하세요, 곰진이TV 곰진입니다. 보이십니까? 눈이 눈이 왔습니다. 여기 강원도 어, 그 유명한 산에 왔고요. 와, 눈폭탄. 음, 어제까지 눈이 엄청나게 왔다 그래가지고 과감하게 회사 제끼고 <laughs> 달려왔습니다. 와, 그리고 지금 하늘이 파래요. 하늘이 파랗고 옆에 눈이 하얗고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올라가면 눈이 잔뜩 쌓여 있을지 모르겠는데 뭐 벌써 밑에부터 이렇게 눈이 어, 쌓여 있는 정도면 뭐 기대가 됩니다. 어, 가서 또 하루 재밌게 놀고 가겠습니다. 올라가 볼게요. 이 숲속을 어, 걷는데 나무에 눈이 쌓였던 게 이제 영상이 되니까 녹아서 비처럼 막 떨어집니다. 그래서 자켓 뒤집어 써고 걷는데 약간 비 맞고 걷는 느낌? <laughs> 그래서 아이 재밌네, 약간 이런 생각을 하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평일인데 등산객이 꽤 많아요. 눈 소식에 눈 구경하러 오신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등로에서 촬영하기가 쉽지가 않네요.
아, 오늘 목적지 도착했습니다. 평일인데 박배낭 메고 올라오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어, 근데 아직 뭐 다들 텐트를 치거나 하신 거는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한 동 정도 있고 지금 시간이 벌써 네 시가 넘었습니다. 어, 날씨가 너무 맑아가지고 굉장히 <laughs> 이른 시간인 것 같지만 어, 등산객들은 이제 거의 다 내려간 그런 시간입니다. 저도 어, 적당한 자리 하나 골라서 텐트 쳐야겠습니다. 와, 너무 멋지네요. 날씨가, 날씨가 좋아가지고. 이야. 아, 오늘 박지로 삼을 만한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어제 누가 머물렀다 가신 곳인 것 같아요. 네, 눈이 조금 있어가지고 눈 조금 주변 정리하고 제 사이트 구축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앞쪽에 노을이 조금 있으면 아마 질 것 같은데, 아, 오늘 노을 참 이쁠 것 같습니다. 새하얀 이 설원 위에 텐트 쳐보겠습니다. 참 많은 분들이 어, 오신 것 같네요, 진짜. 와.
I ain't never felt the kind of love like this before. You took all the worries from my mind. Darling, please forgive me if I stare a little more. I can't look away from those brown eyes. And if we settle down, we don't have to settle down. Please don't be afraid of all the things that could go wrong. We could take our time, and we may change our mind. I can tell a good thing when a good thing comes along. Darling, tell me all about the dreams you had last night. You can be so restless in your sleep.
사이트 구축 다 했습니다. 아, 오늘도 어썸홀리데이 이더리얼 투피 가지고 나왔고요. 어, 눈 요렇게 약간 요새 같은 느낌으로 어, 세팅 해봤어요. 그래서 내부에는 또 네, 침낭이랑 뭐 이렇게 매트랑 소지품 세팅했고요. 어, 텐트 안에 들어가면 앞에 이렇게 노을이 지는 게 보일 겁니다. 저쪽에 살짝 지금 무지개도 어, 보이는데, 아, 별걸 다 봅니다. 영상이 아마 보일지 안 보일지 잘 모르겠는데, 아, 눈이 너무 부시고, 근데 또 이제 해가 지기 시작하니까 점점 추워져요. 그래서 우모복 가져온 것도 좀 입고 어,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좋네요. 어. <laughs> 우모복 챙겨 입-, 입었더니 따뜻해지고, 해가 저 멀리 지는데, 어, 노을이 구름에 가려서 선명하게 보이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근데 또 그건 또 그거대로 저 멀리 붉은 하늘 보면서 앞에 또 풍력발전기 돌아가는 거 가만히 보고 있으니까 멍하게 되네요. 앞에, 어, 술 <laughs> 냉, 냉동시키고 있습니다. 아, 참 이렇게 눈 쌓여 있고 바람 적게 불고 그다음에 이렇게 춥지 않은 날이 사실 많지는 않아요. 어, 바쁜 와중에 여러 사람한테 뭐 민폐 뭐 끼치며, 끼쳤을 수도 있는데 무리해서 일정을 땡겨서 온 보람은 네, 솔직히 있습니다. 네, 너무 좋습니다 진짜. 너무 좋네요. 맥주 한잔 해야겠습니다. 그냥 넘어갈 수 없지. 아, 어우, 시원하다. 또 얼마 만에 이렇게, 음, 하얀 설원 위에서 텐트 쳐놓고 <laughs> 맥주 한잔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올 겨울 눈이 좀 온다 뭐 이런 예측도 있던데, 어, 이런 설산 많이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너무 좋네요. 음. 해가 졌습니다. 아, 저녁 먹으려고요. 오늘 오래간만에 어, 보쌈 무말랭이랑 수육 싸왔어요. 그래서 이거 발열 지퍼백에다가, 어, 발열 지퍼백에다 데워가지고 먹을 겁니다. 오랜만이죠? 곰진 정식. <laughs> 어, 딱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사왔습니다. 해가 지니까 확실히 날이 좀 추워요. 서늘합니다. 준비를 해서 먹어보죠. 생각해보니까 핫팩 같은 거 하나 가져오면 이렇게 쥐고 있으면 좀 따뜻할 텐데 급하게 와가지고 뭐 핫팩도 안 가지고 그랬습니다. 그래도 우모복 챙겨온 게 어디예요. 금방 데워질 겁니다. 아, 저녁 먹을 준비 다 됐습니다. 오랜만에 어, 먹는 것 같은데 먹음직스러워 보이네요. 먹어보겠습니다. 아, 사실 어제 술을 좀 많이 먹었는데 이걸 제가 또 먹습니다. 아, 큰일이다 진짜. 자, 아, 오랜만이네요. 보쌈 음, 수육. 참 간편하면서도 실패하지 않는 메뉴. 음. 아, 좋습니다. 전 이렇게 딱 한 끼면 충분히 배가 부르거든요. 음, 딱 좋네요. 음. 아, 하얀 눈밭에서 혼자 소주, <laughs> 소주에 보쌈 무말랭이 뭐 하는 짓인가 생각이 들기도 하고 좋기도 하고요. 음.
아우, 아우. 요즘 사실 그리고 <clears throat> 일상에서도 전 이 빨간 뚜껑 소주가 맛있더라고요. 음. 그 그냥 초록은 이제 좀 닝닝해 뭔가. 음. 날씨가 <clears throat> 음, 좀 흐려진 것 같습니다. 음, 낮에는 좀 맑았는데 네, 주변이 좀 흐려진 느낌이 드네요. 아, 이제 자려고요? 네. 온통 곰탕이어가지고 뭐 할 게 없습니다. 일찍 자고 저는 또 내일 또 여기서 출근해야 됩니다. 아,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또 아침 간단하게 챙겨 먹고 가야 될 텐데, 음, 여기 되게 드물게, 굉장히 드물게 지금 바람이 안 불어요. 어, 바람이 전혀 불질 않습니다. 이런 평온한 날씨가 있나 싶을 정도로 날씨가 굉장히 평온해서 잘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좀 자보겠습니다. 그러면 아침입니다. 일곱 시가 좀 안 된 시간이고요. 일어나서 잠깐 밖에 문을 열어서 확인을 했는데 말도 안 되는 곰탕이 펼쳐졌습니다. 해가 안 떴는데 아무것도 안 보이고 짙은 안개가 지금 네, 여기 깔려 있는 것 같아요. 날씨가 네, 어제는 참 좋았는데 오늘은 뭐 어쩔 수 없죠. 저는 여기서 일출 시간에 맞춰서 하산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내부 정리만 좀 해놓고 아침 음, 챙겨 먹고 그러고 가야겠습니다.
이 산에 참 많이 오는데 이 겨울 시즌에 이렇게까지 조용하고 이렇게까지 따뜻한 적이 있었나 어, 싶은 그런 온도. 어, 그리고 바람이 진짜 일도 안 불어요. 참 지금 고요합니다.
Another rainy afternoon, I don't know what I'm to do. I just miss you more than anything. It's way too quiet in the house, I'm just wasted on the couch.
어, 머물렀던 자리 다 치웠고요. 이제 하산해야 되는데 와, 날씨가 더 어려웠습니다. 아무것도 안 보여요. 당장 뭐 십 미터 앞에도 잘 안 보이는 상황이 어, 됐습니다. 뒤에 있는 풍력 발전기가 아예 안 보이는 어, 그런 상황이어서 <laughs> 조심히 좀 내려가 보겠습니다. 구름 속을 걷는 그런 기분이겠네요. 안개 짙은 산길을 내려갑니다. 진짜 몽환적입니다. 근데 뭐 워낙에 유명한 산이고 하도 많이 왔던 산이라 뭐 길을 잃어버리거나 할 일은 없어요. 그리고 지금 방금 내려오다가 뒤에 한 분 내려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봤는데 인사를 먼저 해주시더라고요. 구독자시라고. 그래서 잠깐 간단한 스몰 토크 하면서 이렇게 내려왔는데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습니다. 그 대학 교수님이신지 어, 그런 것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 어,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가지고 어, 또 그 얘기 들으면서 어, 즐겁게 잠깐 내려왔고, 뭐 저도 촬영한다고 잠깐 네, 또 거리 벌리고 좀 그러고 있습니다. 어, 이 워낙에 유명한 산이고 어제도 이제 사실은 올라가면서 어, 알아봐 주신 건지는 모르겠는데 인사해 주신 분들이 좀 계셨고 그랬는데 항상 뭐 감사하죠. 네, 별것도 아닌데 봤다고 어, 잘 보고 있다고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항상 감사하죠. <laughs> 어, 저는 이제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음, 어제 올라올 때는 날씨가 굉장히 좋았잖아요. 그리고 지금 내려갈 때는 조금 이렇게 흐려가지고, 근데 어, 걷다 보니까 어, 이게 좀 좋은 것 같다. 힘들게 올라갈 때는 날씨가 맑으니까 또 힘내서 올라가고, 내려갈 때는 날씨가 이렇게 차분해지니까 굉장히 차분한 마음으로 어, 하산을 해서 어, 저는 이제 또 서울로 가서 출근을 하더라도 어, 오늘 또 하루 어, 재미있게 잘 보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도 들고 그렇습니다. 저는 이번 일정 또 좋았습니다. 뭐 영상에서 맨날 말씀드리죠. 저는 항상 나오면 <laughs> 좋아하는 사람이라 이번 일정도 너무 좋았어요. 저는 이제 일상으로 또 돌아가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인사드리는 걸로 하죠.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